여기에서 이걸 설명을 해주다가 너가 뭘 궁금해하는지 다시 한번 내가 생각이 났거든. 너가 궁금해하는 건 이거잖아. 지금 여기 어떤 화학 반응식이 있는데 여기 지금 4, 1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누구가 남았는지 모르고 이거 1이었지? 그럼 뭐 4, 1이다 라고 하면 이게 제로가 될 수도 있고 이게 제로가 될 수 있는데 이 상황은 어떻게 할 거예요, 선생님? 이거 하나하나 증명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너가 물어봤는 것 같아. 근데 맞아. 이 상황은 모두 하나하나 증명을 해봐야 되는 게 맞아. 그래서 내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기 전에 동영상을 끊고 그 전국연합평가 해설지를 봤더니 이 해설지에서도 출제 의도가 분명히 여기에서는 이게 B가 1이니까 이게 한 개 반응물이다 놓고 들어갔거든, 여기에서도. 그러니까 이건 암묵적으로 사실은 어떤 조건이 있거나 상황 파악을 다 해봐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건 그냥 나는 다시 한번 풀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하나하나 상황 케이스 분류 안 하고 이렇게 넣어보고 맞으면 이렇게 그냥 진행을 할 것 같아. 그래서 너가 뭘 궁금해하는지는 알겠어. 그 상황을 하나하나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그건 위배가 되기 때문이다. 1. 너의 질문에 대한 답은 너가 원하는 것들이 모두 있는데 이걸 상황을 고려해 줘야 되는 건 맞다. 이건 맞아. 그리고 두 번째, 이걸 만약에 고려를 다 해준다라고 하면 아닌 상황이 나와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오겠지. 근데 교육청 문제에서 만든 해설지를 봤을 때도 여기에선 적어도 이게 싹 다 반응을 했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내라라고 하는 것이었어. 그래서 여기에서 모두 0이 되었다. B1 넣는 건 다 쓰고 0이 되었다라고 하고 문제를 푼다면 내가 선생님이 전개했던 문제풀이법은 전혀 문제가 없던 것 같아요.